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. 네. <laughs> 씨, 뭐야? 갑자기 뭘 하시나 했어. 아, 아, 일 년이나 할 줄 누가 알았습니까? 뭐, 이거 뭐야? 에, 에, 에.
저희 일 년 동안 달려왔는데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.
아, 이걸 일 주년이나 한... 다시 할게요.
다시 가는 거 없어요.
다시 한 거 없어요? 다시 할게요. 일 년 동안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일 년도 잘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질문 짧게 몇 가지 받아봤는데요. 바비님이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. 김바비를 김밥으로 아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
<laughs> 신경 써본 적은 없어요. 사실 김밥으로, 김밥으로 들은, <laughs> 듣는 분들이 있다는 것도 저는 놀랬고요.
근데 왜 김바비인가요?
옛날에 블로그를 냈었는데 필명을 지으려다 보니까 뭐 이름을 지을 게 없는 거예요. 그때 당시에 이제 음악이 나오고 있던 게 바비킴 음악이 나오고 도저히 못 보겠어요, 그거는. <laughs> 어, 못 보겠어. 너무 힘들어. 어, 싫어하는 음식이 없고요. 못 먹는 음식이 없기 때문에 제외하는 <laughs> 경우는 없습니다.
그럼 최애 음식은 뭐세요?
불호가 없는 사람은요, 최애도 없습니다.
찍먹입니까? 부먹입니까?
주는 대로 먹습니다.
탕수육을 딱 시켰어요. 그럴 때 찍어 드실 거예요? 부어 드실 거예요? 삼 초 안에 대답해 주세요. 하나, 둘, 셋.
그날 기분에 따라서. 어, 그걸로 왜 고민을 하죠?
작가님 그럼 엠비티아이는요?
저 엠비티아이를 안 해보고 모르... 왜 고민을 하죠? 일단 제 기본적인 제가 쓰는 원고는 거의 책에 가까운 원고라 보시면 됩니다. 이거를 이제 일사에프 쪽에서 방송에 맞게 조금 더 내용을 좀 부드럽게 이렇게 연결해주고 조정해 주시죠. 일단 생수편, 생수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지 마케팅을 통해서 차이를 만들어가는가, 그 과정 자체를 조사하는 게 되게 재밌었고요. 다양한 주제를 다뤄보고 싶은 생각이 많죠. 품을 주제로 해서 뭐 사회적 현상, 경제적 현상까지도 설명을 하고자 하고 있고요. 지금 현재 제작진들하고 열심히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피디님들이 몸과 영혼을 갈아 넣어서 만들고 계십니다. 몸을 좀 아끼셨으면 <laughs> 좋겠습니다. 오래 하셔야죠.
그럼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.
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일 년까지 오게 되었는데요. 모르겠습니다. 이게 이걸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. 많이 이렇게 많이 봐주시고 많이 이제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재밌어 해주시는 분들이 있으면 아마도 계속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제 재밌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일 주년, 일 주년.